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기가바이트에서 빌려주신 AERO 17 HDR YB 제품 같이 최종 리뷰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인텔 i9 10세대와 2080 RTX 2080 MAX-Q를 장착을 하고 있는 미친 듯한 사양의 제품이죠. 제가 앞으로도 이런 사양의 제품을 리뷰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늘 해오던 방식대로 성능 리뷰해드리고 장단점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PassMark, 벤치마크 돌려봤습니다. PassMark 돌려보니 CPU 17,000점, GPU 15,000점. 네, 하드웨어 본연의 성능을 다 뽑아주고 있다. 예, 성능 잘 나온다. 미친 듯한 성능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파스도 추가적으로 돌려봤습니다. 파이어 스트라이크 돌려보니 17,700점 정도 나오는 거 확인했어요. 어마무시한 성능이 되겠죠. 네, 2080. 네, 그렇습니다. 성능 죽여준다. 벤치마크 잘 뽑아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발열 테스트 돌려봤습니다. 풀 로드 상태에서 장시간 운영을 했는데 CPU 온도가 85도에서 90도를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해당 온도대에서의 clock은 2.6기가로 나름 준수하게 clock을 유지하면서 뜨끈뜨끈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다. 그러니까 성능과 온도를 부분적으로 포기하면서 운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해당 온도대에서 표면 온도 측정을 해봤습니다. 표면 온도 측정을 해보니 이 바디에서는 57도까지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고요. 어떻게 보면 요 디스플레이와 본체가 만나는 그 구간, 그리고 키보드 단에서 봤을 때는 약 46도로 뜨끈뜨끈함이 느껴지는 정도가 되었습니다. 장시간 빡센 작업하면 키보드에 올라오는 열기로 불쾌감이 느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일반적인 게이밍 고사양 노트북이 다 이런 수준입니다. 그 부분은 이해해야 된다. 예. 다만 해당 발열 테스트 풀 로드 상태에서의 팬소음은 49데시벨이에요. 네, 맞습니다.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? 50데시벨이 안 돼요. 게이밍 노트북, 초고사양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팬소음이 아주 정숙한 편입니다. 그러니까 유계열, 저전력 계열 대비 높긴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계에서는 요렇게 낮은 게 있나 싶을 정도로 되게 낮은 수준의 팬소음을 보여줬어요. 소음 잘 잡았다. 비싼 게, 괜히 이유가 있는 게 있어요. 네, 그쵸? 비싼 이유가 있어. 잘 잡았다. 자, 이제 디스플레이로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. 디스플레이 우선 4K입니다. 17.3인치 4K 어도비 RGB 100% 지원에 60Hz, 밝기는 470니트예요. 밝기 470, 470이에요. 300대 아니고 470. 그리고 추가적으로 델타 E 지원하고요. HDR도 지원합니다.
예, 델타 E 같은 경우는 1보다 낮은 값이에요. 그러니까 색재현율이 끝내주게 좋으면서도 실제 색깔과 아주 일치하는 색깔을 보여준다. 디스패널은 헤르츠 말고는 깔 거 없어요. 진짜. 진짜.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어떤 수준의 작업도 충분히 커버해낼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배터리 테스트 돌려봤습니다. 배터리 유튜브 풀 재생했는데 요게 밝기가 밝기다 보니까, 그러니까 우선 최대 밝기로 했어요. 470까지 니트 올린 다음에 플레이를 해봤더니 2시간 39분 나왔습니다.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그냥 일반적인 수준이에요. 다만 요 470 니트 기준으로 진행했다라는 거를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. 상대적으로 다른 일반적인 게이밍 노트북 대비 되게 밝기가 높은 편이에요. 그거 감안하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게임 테스트 돌려봐야죠. 게임 테스트 돌려봤습니다. 롤 최상업 돌려보니 최고 프레임 279프레임, 평균 프레임 201프레임, 하위 1% 같은 경우는 145프레임 정도 나오는 거 게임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. 오버워치도 최상업으로 돌려보니 최고 164프레임, 평균 프레임 106프레임 나오고 하위 1%는 93프레임, 요 또한 플레이하는데 지장 없는 수준이었습니다. 배그 같은 경우 최하업으로 우선 플레이를 해보니 최고 프레임이 340프레임, 평균 프레임 158프레임, 하위 1% 94프레임 나오는 거 확인했었고요. 울트라 옵션으로 바꿔보니 최고 프레임이 207프레임으로 변경, 평균 프레임 137프레임, 그리고 하위 1%는 62프레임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. 게임 다 돌아가요. 네, 걱정하지 마세요. 게임 다 돌아가고, 얘가 디스패널이 60Hz이기 때문에 그냥 최고 사양으로 하더라도 이 60Hz는 다 넘어가는 수준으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인코딩 테스트도 이번에 돌려봤어요. 인코딩 테스트 이제 앞으로 제가 꾸준하게 할 건데, 요 인코딩 테스트 5분 18초 나왔습니다. 제가 거의 30분가량의 영상을 색 변환해가지고, 예, color grading 해가지고 돌렸는데 5분 18초 나왔어요. 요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, 르누아르 4500U 있죠. 4500U CPU 갖고 있는 그 아이로 돌렸을 때 보통 30분 찍는 거거든요. 인코딩이 30분 걸리는 거를 얘는 5분 만에 끝냈다. 네, 멋있다. 오케이? 네, 아시겠죠? 끝내줍니다. 자, 이제 장점, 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장점. 첫 번째, 그냥 끝판 성능이에요. 네, 요거보다 더 좋은 성능은 없습니다. 뭐 CPU, GPU 다 최고고요. 램도 지금 이벤트 중이에요. 램 이벤트, 업그레이드 이벤트 해서 원래는 16기가인데 32기가로 업그레이드 해줘요. SSD 512 들어가 있고요. 네, 디스패널 바랄 게 뭐가 더 있겠어요? 현존하는 최고 사양의 제품이 되겠다. 예, 현실적으로 구매 가능한, 예, 최고 사양 제품이 되겠다라는 게 첫 번째 장점. 두 번째, 미친 모니터예요. 모니터 다시 설명드릴게요. 4K에 HDR 지원하고요. 어도비 RGB 100% 지원하고요. 델타 E 값 1보다 낮은 값 지원하고요. 720니트에, 아니, 470니트에 밝기. 무지막지한 밝기. 네. 모니터는 헤르츠 말고는 깔 거 없어요. 솔직히 제가 여태까지 봤던 노트북 디스플레이 중에 가장 완성도가 높은 디스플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제가 지금 한 100개 정도 노트북 리뷰했는데 요거보다 더 좋은 디스플레이는 못 봤어요. 아시겠죠? 자, 다음 장점, 낮은 팬소음이 되겠습니다. 팬소음이 네, 최대 부하 조건으로도 50데시벨을 안 넘어요. 네, 게이밍 노트북에서는 거의 네, 1군의 거의 탑에 속하는 팬 컨트롤, 팬소음 컨트롤이 되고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장점, 확장성입니다. 해당 제품 썬더볼트 있죠. 여기 보시면은 썬더볼트 있고요. 디스플레이 포트 mini DP 있고요. 그리고 네, HDMI 있습니다. 모니터 3개까지 연결 가능하고요. 네, 뭐 바랄 게 뭐가 더 있겠어요. 최고죠. 네. 아, 너무 좋아. 하지만 비싸. 어쩌겠어요. 자, 마지막 장점, 완성도 되겠습니다. 아이, full metal body. 단단해. 이게 단단해. 흔들리지 않아. 예. 괜히 비싼 게 아니에요. 예. 비싼 이유가 있어. 진짜, 아, 이 단단함. 정말 이거 손에 벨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, 예? 각진 부분은 그런 완성도 높은, 예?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아, 돌려줘야 되네. 아무튼, 자, 이제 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단점. 첫 번째 단점, 발열이에요. 발열 뜨거워요. 뭐 인텔이 뜨겁긴 하죠. 네, 뜨거운 거 기본으로 가져가면서 표면도 이 키보드가 46도, 그리고 이제 요쪽 안쪽이 네, 57도, 예, 많이 올라가요. 예, 오래 빡세게 쓰다 보면 뜨거워지는 부분은 어쩔 수 없이 감안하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 단점, 모니터 헤르츠예요. 얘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60Hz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뭔가 FPS 찰나의 순간에 중요한 게임을 하셔야 된다. 롤 같은 거는 괜찮고요. 캐주얼 게임 괜찮고요. FPS 장르, 정말 그 일말의 순간에 중요한 게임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시면 해당 제품은 조금 좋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는데 외부 디스플레이와 연결해서 쓰실 수 있어요. 아무튼 네. 그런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게임 용도보다는 게임만으로 쓰긴 좀 아까워요. 뭔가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작업용으로 쓰는 걸 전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래서 최종, 원래 단점에 가격을 넣을까 말까 했는데 솔직히 이만큼 받을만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우선 단점에 가격은 좋지 않았습니다. 이거 400만 원 좀 넘는 가격이긴 한데 성능이 성능이잖아요. 예, 그래서 그 부분은 제외했다라는 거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. 첫 번째, 노트북의 끝판왕을 원한다. 사세요. 좋아. 패널 좋고 성능 좋고 잘 나오고 완성도 좋고 더할 나위 없습니다. 저도 솔직히 로또 되면 우선순위로 살만한 그 정도의 완성도 높은 제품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두 번째, 조용한 게이밍 노트북을 원하신다. 조용한 고성능 노트북을 원하신다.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. 네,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요렇게로 해서 오늘은 GIGABYTE AERO 17 HDR YB 제품 같이 한번 리뷰해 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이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